오늘도 와이맨에 도착했습니다. 문이 잠겨 있네요. 커피를 바닥에다 놓고 사장님 오실 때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떠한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참 궁금하기도 하고 기다리는 시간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이쪽, 이쪽이요. 사장님. 예, 여기, 여기, 여기 문. 이쪽으로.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laughs> 식사하고 오셨어요? 네. 아이고, 뭐 드셨어요, 오늘은?
삼계탕.
아, 이번 주가 부활절이죠?
예.
음. 네.
이거 칠한 거예요.
아, 아, 이것도 색깔 칠한 거예요? 아, 그때 그 기타는 마, 비슷하네요.
다 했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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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이거. 이 칠한 거예요, 이게.
아, 아,
그때 나무 있던 거.
아, 지금 이거 입힌 거네요?
예.
우와, 드디어 완성품이 나왔습니다.
쓰려고. 이것도
와, 코팅. 이렇게 코팅을 먹인 거죠?
그냥 코팅에 도색, 도색이.
도색. 야, 완제품 나왔네요. 와, 이거 전에 이렇게 홈 쏙 들어간 거 있었죠? 와, 아우, 말끔한데요? 와, 이것도, 아, 나 초점이 안 맞추네. <laughs> 이게, 예?
칠이랑, 이게 잘 안 나올걸요, 칠이랑.
예, 예, 잘 나왔습니다.
이거는 잘.
자, 이게 쏙 들어갔죠? 여기를, 밑에를 이렇게, 이렇게 깎아서 홈을 만들어서 잉위 맘스틴이 치는 <laughs> 즐겼었던 기타라고 합니다. 이런 넥 스킬? 스킬?
킬로.
Skill rub? <laughs> Skill rub 작업이라고 합니다. 와, 요것도 칠한 거예요?
일반.
무광에서 유광으로.
와, 지금 이게, 이것도 무광이었는데 유광으로 바뀌었습니다.
자기 취향대로 다시 뜯어가지고 만나.
예. 예, 취향대로 업그레이드를 시킨 것보다는 취향에 맞춰서 한 거죠. 예, 불가능은 없네요. 아우, 이쁜데요? 깔끔하고. 새 거 같습니다.
쎄가지.
예, 와, 보신데요?
실은, 실은 쎄가지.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하는 거고.
여기에 볼트가 들어가 있거든요.
저기 안 볼 거예요.
그게 트러스트라고 합니다. 그게 빠져서 수리야 맡겨놓고 가셨네요. 다 고친 건가 봐요.
저거, 저, 뭐 맞는 것도 만, 만져야 돼요.
아, 또 맞아요. <laughs> 커피 한 잔.
어, 어디, 이거 드세요.
예, 예, 아, 아쉽네요. 하나만 더 먹을게요, 이제.
다음에 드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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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없다니까, 여기. 많이 있어요. 이건 많이 먹어도 괜찮아요, 이거는.
하나 좀. <laughs> 그죠?
곡물이니까.
아유. 하나.
아니, 밥 먹었으니까.
<laughs> 아, 아, 네.
자, 배불러서. 이거 배, 배, 배불러. 이거 커피 먹으면 또 들어가야 돼.
네, 간식으로.
이거 드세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네.
항상 이렇게 또 사오시고, 뭐, 안 사오.
아유, 아니, 커피가.
<clears throat> 여보세요? 가게예요? 네. 예. 아, 나비형이요? 줄 눌러주는 거 있어요. 예. 칠십 호요. 예. 예.
아, 어떤 분이에요?
모르겠어요.
<laughs> 아, 아, 일단, 예, 어, 소문 듣고 전화하셨나봐요.
나 안다고 했는데 얼굴 봐야죠. 아는 척
<laughs> 아유, 그래도 낙원상가를 또 전국에서 모르면 또 <laughs> 많이 알려진 것 같아서. 아, 얘는 또 뭐예요?
또, 또 술이죠.
아, 수리.
줄 갈고,
줄, 줄 갈고,
잭 갈고, 보트 갈고, 요거, 요거 있잖아.
아, 잭갈. 포트가 뭐지? 아, 요거, 요거 흔들리나 봐. 빠지나?
이, 너무 헐거워가지고 찍찍 잡으면서 헐거워져.
아, 음.
가을에 교환해.
이거, 아, 조금만. 이게 한 집은 이렇게 안 돼. 아, 사, 사야지. 이사한지만 좀 게을러져.
손님이 원하시는 볼트를 찾기 위해서 어, 계속 찾아보는 중입니다.
이거.
드디어 찾으셨네요.
들어가나 봐요. 들어가요?
됐어요. 다다리요 그 세 개 들어있는 거 있죠.
네.
세 팩짜리.
네.
그거
이곳 와이맨 기타는 하루에도 수십 명씩 기타 수리와 기타를 사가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들르고 있습니다. 과자 좀 하나 드세요. <laughs> 예. 아, 저 사장님이 주시는 거라. <laughs> 예. 콩 한 조각도 나눠 먹어야 되겠죠? 사장님께서 오랫동안 자리를 비우셔서 혼자 와이맨 기타 가지고 어, 그냥 세팅 중에 있습니다.
예.
이거 안 먹어.
아,
이 기타도 좀 있으면 이제 나가겠네요.
<laughs>
<laughs> 어느 주인을 잘 만나면 또 이게 얼마에 팔린다고 그랬죠? 또 혹시나
오늘 백이십만 원.
백이십만 원짜리 마호가니인가 아니면 로즈우드?
마호가니하고 스프루스.
스프루스. 음. 지금 이 기타는 사장님께서 손수 만드신 기타입니다. 좋네요. 마감이. 근데 얘 좀 약간 고음이 나는 사람들은 이걸 좋아할 것 같아요. 그죠?
드레드넛보다는 이게 저, 저기가
그렇죠.
하이가 나오.
울림이 좋아요.
좋죠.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말씀이 선포되고 주의 종 모세 때와 같이 언약이 성취돼 전쟁과 지금도 기뻐 환난 날이 다가와도 음, 음, 되어 우리를 예비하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이 찬양 아시죠? 대신에 모두 외치세 그의 이름이 시온에서 구원. 어, 그러니까요.
쫄리니까.
예, 자개도 바뀌고. 예. 음, 이런 거 기타 하나 나오기까지 보통 한, 한 달
어쩌, 시간, 시간을.
시간이 걸리죠. 이 색칠하고 이렇게 또 뭐 본드칠도 해야 되고. 예, 그러다 보면 기다리는 시간이 필요하지. 아, 이거 넥은 좀 많이 만들어 놓으신 거죠?
음.
아, 만들어 놔서 이걸로 이렇게 만들어 가는 거구나. 음. 야, 그래도 음. 일반적으로 쓰는 건가 이게 피시맨이?
지금 이게 제일 많이 나오는.
아, 대중화된 피시맨 픽업이 달려 있습니다. 이 기타는 현재 백이십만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음, 소리가 좀 약간 어, 하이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마, 좀 약간 맑은 톤, 그죠? 맑은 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기타를 쓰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예. 이게 넥이 좀 에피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긴 게 있잖아요. 이렇게.
음, 똑같아.
아, 그래요?
이게
아, 간, 그래서 그런 거군.
하고, 펜더보다 더 넓어요.
그게 조금 더 은은한 느낌이 나죠. 아, 이건 좀 맑은 톤이 나고, 그건 부드럽고 은은한 톤이 나고.
예, 그게 좀 두꺼운 소리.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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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
베이스를 많이 내기 위해서 <clears throat> 스케일을 좀 늘린 거고, 펜더는 하이 톤 내기 위해서 스케일을 줄인 거고, 그 소리에 따라 특성
아, 베이스, 맞아, 맞아. 베이스 음이 좀 나더라고, 그게. 자, <laughs> 오늘 <laughs> 참 아름다워라 하나 부를까요?
뭐 하려고 있다. <laughs> 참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 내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참 아름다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이 세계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저도 적에게 하고서 이 세계 씻었네. 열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아까 이거 유리로 하니까 깨져갖고 안 맞으면 또 다시 가져와요.
저도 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없이도다.
네?
안녕하세요.
찍으러 왔, 찍으러 왔어요?
<laughs> 예, 예, 아유, 앉으세요.
다, 다 찍었어요?
아, 찍고 있어요, 지금. 그때 보셨어요?
네.
아, <laughs> 아, 너무 잘 나오셔가지고. <laughs> 예, 예, 앉으세요.
좀 다 같이 나. 아니, 아니, 나 괜찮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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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세요.
나, 나, 나는 기타줄만 사갖고 가려고.
아, 아, 바로요?
임마누 그런 거지, 이거. 아닌가?
맞아요, 그거. 샘물과 같은.
들어봤어, 나도. 응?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임마누엘 피로다.
오, 맞아요, 맞아요.
공공구로 한 벌 줘요. 기타줄 다 끌어먹었어.
공공구요? 일렉 기타요?
네.
그냥, 그냥 쳐, 뭐 이렇게 하지.
줄이 없다니까.
그냥 해야지.
어, 이거 뭐지?
먹을 거지, 뭐, 이거는.
되게 가볍네.
먹으려고?
아, 날씨가 얼마나 더운지.
그쵸, 오늘 이십육 도까지 올라갈 것.
한 시간 반 걸렸어요, 이거는. 한강으로 해서 이렇게 신촌으로 해서 시내길 천천히 그냥 왔지.
아, 예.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 뭐, 뭐 잠깐 무슨 일 좀 하다가, 아, 또 여기 다, 다 다쳐가지고, 엉덩이 다쳐가지고,
예, 예. 다치셔가지고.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요.
현장 일.
아, 지금 괜찮으시죠?
한 며칠 쉬는 거지, 지금.
아, 그렇구나. 쉬엄쉬엄.
자전거는 탈 수 있는데, 걷는 거는 어려워. 그래서 자전거 타고.
이, 그래, 비로다.
박자 또 놓쳤어.
세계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하게 되겠네. 인생의 죄를 씻으며 전하게 되겠네. 며칠 전에 보니까 오 회까지 나왔더라고요.
예, 예, 맞아요.
아, 지금 육 회, 육 회분이야, 이게?
아, 예, 육회요.
<laughs> 내 아는 사람들한테 얘기했더니 보고서 깔깔대고 웃더라.
너무 잘 나오셨어요.
아, 빨리 나 가야 돼. 밥하고 청소하고 그래야 돼. 짐 정리해야 돼, 이삿짐.
이사, 이사 어디로 왔네?
어, 그 근처. 백 미터도 안 되네.
아, 줄 서서 빨리 가셔야 되니까.
응, 응.
어제 교회 갔다 왔어?
아이고, 쩔거리시네.
교회, 교회 갔다 왔어, 어제?
어제도 월요일? 어제도 월요일 아니니?
아, <laughs> 나 저번에 그저
과자, 과자 주시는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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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는 거 받고 있어. 공공구, 공공구.
예, 그러니까는.
나도 그거 모르지. 그, 그, 근데, 여기, 여기 팔을 누르면 틱틱거리는데, 얘를 올려야 되나?
응.
그럼? 얘를? 여기는, 그치, 얘를 좀 올려야 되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하고 여기. 안 되겠다.
올려, 올려.
깎아줘, 또!
어, 진짜.
야, 이십 퍼센트나 깎아줘!
이십 퍼센트 아니야.
응?
이십 퍼센트 아니야.
이십 퍼센트잖아. 다 만 원에 파는데?
아,
내가 가지고.
그쵸.
삼십 퍼센트? 이상하다. 아니, 이거 만 원 아니야, 원래?
다른 데서 그렇게 파나 봐요.
아, 난 만 원인 줄 알았어, 원래.
갈라고?
응. 아, 주석이 그리고.
아유, 빨리 완쾌하세요.
예.
<laughs> 다리 빨리 회복하시고.
뭐, 크게 다친 거 아닌데, 아우.
예.
퍼렇게 멍들었어.
아이고.
고관절.
아이고, 고관절.
오, 오, 고관절 딱.
아이고.
계단에, 계단 여기에 딱, 으악.
넘어지면 그
아.
그래서 못 내려갔어, 추워 중에.
아.
월요일날.
아이고.
그러니까 월요일날. 월요일, 어, 월요일이네. 어? 오늘이 화요일이야, 그럼?
뭐,
예, 화요일 맞습니다.
그럼 아, 일요일날이구나. 일요일날 갔어. 일요일날. 저녁에. 응, 그렇게 가야 돼. 그 주법 때문에 그런가 봐.
진짜 가야지. 에이, 좀 가봐야지. 자전거 타고 한 시간 반. 어. 맞다. 아, 물 좀 담아가려고. 물을 담, 어?
뭘?
아, 물병.
물병 이거 아닌가요?
어. 혹시 여기 찬물 없나? 아, 가다 목말라.
여기 있잖아.
전화 온 거 아닌가요? 저, 아, 저쪽 전화구나.
저기, 저쪽 집이요.
찬물.
그거야, 그거.
미지근하잖아. 찬물 받은 맛이 없나? 요즘 뭐 수돗물 먹는데. 수돗물도 그냥 먹어요.
<laughs> 아, 수돗물도 그냥 드세요?
아무 탈 없어요.
어휴.
이거, 이거, 이게, 이걸 만나봐라.
변찮는 주님의. 예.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예, 예. 가보겠습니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아이고. 예. 안녕히 계세요. 가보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